여러분, 저는 메이플스토리 큐브 보상 신청 딱 누르면은 짜자잔! 450캐시 당첨! 솔직히 보상 퍼센트, 이게 보상 퍼센트가 2차 법원까지 간 상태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나온 내용이 5%로 배상하라 이렇게 이제 판결이 나가지고 요거대로 이제 다른 거지. 최대한 비슷하게. 그래가지고 아무튼 5%로 해서 뿌린 게 219억이라고 합니다. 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옵션이 안 나오는 것을 알면서 이미 현질을 지속적으로 한 게 문제라서 5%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알고 있다는 거. 여러분은 혹시 환급금 다들 얼마 받으셨나요? 선생님은 싱글벙글 하고 있던데? 자기 막 70몇만 원인가 80몇만 원 받는다고 <laughs> 싱글벙글 하고 있던데? 그래가지고 그거 제가 배그 어차피 그 베릴 성장형 스킨 나오면은 그거에 다 꼬라박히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<laughs> 맞다고 하던데. 이분 얼마 받나요? 이분 450원이요. <laughs> 이분 450원 받습니다. 저 450원 받는데 450원 무시? 450원은 돈도 아니야? 요걸로 아이스크림 가게 앞에서 손가락 빨고 기다리다가 혹시라도 녹은 거 450원에 팔면 안 되냐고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사 먹어야겠다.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제가 살고 있는 도시가 다르잖아요. 살고 있는 도시 자체가 여기 그 낙인 마크 딱 박혀있잖아. 근데 또 이렇게 메이플 관련해서 그 뉴스 나오니까 약간 메이플 랜드 살짝씩 마려워지기 시작하긴 한다. 근데 또 마렵다가 딱 봐도 그 와일드 보어 잡는 30레벨 가면 접음. 이날리 필 게 뻔함. 아, 왜 이렇게 레벨업 안 되냐? 재미없다. 안 할래. <laughs> 하고. 꼴이 딱 봐도 그런데. 구독하라냥, 좋아요도 하라냥, 냥냥냥냥 해달라냥.